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요, 성경 66권 중에서 정말로 저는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 왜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걸 이걸 믿으면은 성경 66권에 나오는 모든 역사 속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야기하신 것 외에 실제로 일어났던 모든 것을 우리들이 믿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들의 이성적으로는 믿지 못하지만 이 창조하신 분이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그러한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들이 믿을 때 성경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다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장 1절을 믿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1장을 통해서 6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러한 동물과 식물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새들, 그 다음에 바다에 있는 모든 그 생물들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한 인격체를 창조하시죠. 그게 뭐라고 그랬죠? 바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해갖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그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스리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계획하신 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사람들한테 다스리도록 맡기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그 통치권자는 누구냐? 우리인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특히 땅에 있는 이 모든 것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자연보호도 잘해야 되고요. 공기에 오염되는 것도 우리들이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한테 맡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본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면으로. 자, 이렇게 모든 것을 창조하신 다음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6일 동안을 통해서요, 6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해요. 근데 둘째 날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이야기를 안 하시죠. 그러나 셋째 날 2번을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6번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다음에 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들 무엇을 만들 때 만들어가는 과정도 참 예쁘고 좋죠. 순간순간 내가 생각한 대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 그러나 그것이 완성됐을 때는 아주 심히 기쁘죠. 너무너무 기쁜 거야. 내 생각대로 되었을 때, 제가 설계한 대로 모든 것이 돌아가고 모든 것이 되었을 때 우리들은 심히 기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6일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창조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더니요. 아, 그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게, 이렇게 통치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그래서 심히 좋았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6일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안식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을 복되게 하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안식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피곤치도 하고 곤비치도 않는다고 이사야서에서 분명히 이사야서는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식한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그 이유는 우리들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걸 다스릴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잖아요. 우리기 때문에 우리들로 하여금 그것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되었지만 우리들은 신이 아니거든요. 피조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6일 동안 쉬고 하루에 안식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6일 동안 일하고 하루 동안 쉬도록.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안식일은요, 우리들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지난주에 그 말씀드렸지만 그 달력에 보면은 7로 나눠지는 게 하나도 없죠. 2월달 빼놓고. 그랬는데 우리 생체 리듬은 분명히 7일 주기로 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특히 여자 생리가 7일 주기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생체 리듬을 7일마다 6일 일하고 하루 쉬게끔 이렇게 생체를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셨는데요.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라 지금 주일을 지키고 있잖아요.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10계명이 나오죠. 거기 제4계명에 분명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안식일을요, 제가 별명을 다리계명, 다리복음 이렇게 별명을 주어진 게 있는데요. 다리복음 나중에 마태복음 이야기를 할 때 마태복음을 제가 다리복음이라고 정해줬는데요. 이 안식일도 다리계명이라고 그럽니다. 왠지 아세요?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요, 하나님과 인간을 잘 연결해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우리들이 믿는다는 거예요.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7일날 쉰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구나. 창조하는데 나까지 창조하셨구나. 그것을 믿는 거거든요. 이와 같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잘 연결시켜주는 그런 아주 기가 막힌 그런 다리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이 있고 주일이 있는데요. 그럼 안식일의 의미는 뭐냐는 거예요. 안식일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안식일의 진짜 목적은 뭐냐면요, 육체적인 안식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안식일 날은 손도 잘 움직이지 않죠. 스위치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잘 안 한대요. 그래서 음식도 미리 해놓고 그냥 데워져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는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육체적인 안식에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주일이라는 어떤 거냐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뭐냐 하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삯은 사망이잖아요. 죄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나의 죄 삯을 pay off 해주시면은 내가 의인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죄를 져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보는 거예요. 자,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벌금이 나오잖아요. 벌금이 이를테면 뭐 10만 원이고 100만 원이고 1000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그 벌금을 다 나오고 나오면은 무죄가 되죠. 왜냐하면 이미 죄의 삯을 지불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들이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돌아가신 거예요. 가끔 우리가 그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냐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이 내가 가치가 한 1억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최소한 1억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럼 1억이 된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인구가 얼마죠? 제가 있을 때 한 3천만이라고 그랬는데 한 3, 4천만 된다고 그러보세요. 그러면요, 대한민국 사람들만 구원을 시키려고 그러면요, 3천억 원은 돼야 돼요. 예수님의 가치가. 그렇죠? 근데 우리 선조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사람이 있습니다. 또 외국의 전 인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인류가 한 75억 내지 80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다가 1억을 하면 얼마예요? 엄청난 X가 되겠죠? 그러면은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이 모든 사람을 제 삯을 지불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냐고 가끔 우리가 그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그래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얼마나 희생을 치렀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이런 계산하는 걸 좀 좋아해요. 자, 그러면 보세요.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75억이지만요, 이전에 왔던 사람 벌써 몇백억, 아니 몇 조가 됐었을 겁니다. 앞으로 올 사람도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게 얼마나 큰 가치가 있어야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사람을 제 삯을 pay off할 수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집은 지은 자가 가치가 있습니까? 집이 가치가 있습니까? 집을 지은 자가 가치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있을 모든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분이 이 땅에 오셔갖고요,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건은요, 정말로 얼마나 가치가 있는 사건인지 우리들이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이 구원의 사건을 너무 가치 없이, 그래 예수 믿고 구원받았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얼마나 위대한 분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가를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한번 이불 속에서 누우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왜 그러한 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려고 이 땅에 오셨나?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목숨 바칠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녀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목숨을 바칠 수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잖아요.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의 가치가요, 하나님 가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돌아가신 겁니다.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요, 우리가요, 예수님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분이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와 같이 관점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들이요, 부모를 존경하는 것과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건 다르죠. 이와 같은 사랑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일을 지키시는 건요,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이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들이 구원이 완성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부활을 하지 아니하셨다면요, 어떤 한 의인이 이 땅에 왔다가 죽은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이 부활의 의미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요, 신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의인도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할 수 있나요? 그리고 하나님을 칭찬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 사건, 부활이 주일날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그날을 기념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주일날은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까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요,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의인으로 칭해 주시는 그런 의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원을 완성시켜준 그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는 거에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체적인 안식을 초점을 둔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주일을 지키는 거는요, 육체적인 그런 안식보다는 영적인 안식에 더 많은 강조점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이 그동안 일주일 동안 세상에 살아가면서 잃었던 그런 모든 영적 에너지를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주일날 목사님의 그 설교는 있죠, 그 성도들을 하여금 일주일 동안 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 갖고 세상에 가서 승리하면서 살아간 거예요. 그걸 찬양하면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또 일주일 동안 살아갈 그런 영적 에너지를 목사님으로부터 받고 그것을 가지고 또 세상에 나가서 또 일주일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주일의 참 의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과 주일은 조금 다르죠. 똑같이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안식일에는 육체적인 그런 안식에 초점이 있다 그러면은 주일은 우리가 영적인 안식, 그 다음에 영적인 그 에너지에 이런 재충전하는 그러한 곳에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라 토요일날 지키는 게 아니라 주일날을 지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요, 그 주일날 일어났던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요한계시록 보면요, 요한이 밧모섬에 있을 때요, 주일날 그런 환상을 봐요. 주일날. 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에서보드 사빌라 이제 다 아시죠? 그 일곱 교회에 주실 편지의 내용과 앞으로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 그 다음에 내가 본 것을 기록하게 하잖아요. 그게 바로 주일날 일어났던 거거든요. 이와 같이 주일날은요, 이것 말고도요, 사도행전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선교여행을 하다가요, 드로아에서 설교할 때가 있는데 그때도 주일날이었었고요. 그런 여러 가지 결쳐서 주일날 사도들이 그 설교했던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과 주일의 차이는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세미나를 할 때 어떤 분들이 가끔 와서 이제 안식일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 물을 때가 있어요. 근데 세미나는 너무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잘 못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것을 일부러 이걸 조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있던 거하고 조금 정리해서 한 번쯤 이것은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심화과정에 제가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1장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과 그 다음에 안식해야 되는 그러한 이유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